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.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존하세. 진식태극권 대한민국 총회 서명원 관장님 안녕하십니까? 그리고 열심히 늘 수련하시는 총회 태극님들 반갑습니다. 참말로 코로나운동 뭔동 이것 때문에 되게 어렵지요, 사실. 그렇습니다요. 우리나라뿐 아니고 전 지구적으로 뭔가 좀 밝고 희망찬 그런 소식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아무튼지간에 열심히 수련하십시다요. 건강하십시다요. 감사합니다.